이 채널의 이름은 묵은G 게임 리뷰죠. 하지만 다소 문제가 있는 이름입니다. 게임 리뷰라 해놓고 대부분 컴퓨터 게임만을 다루고 있으니깐요. 물론 만드는 놈이나 보는 분들이나 그러려니 하고 넘어가지만 엄연히 따져보면 컴퓨터 게임은 게임 중에서도 아주 일부분에 불과하죠. 수건 돌리기처럼 단순한 놀이도 게임입니다. 게다가 바둑이나 장기 같은 보드게임은 컴퓨터 게임과 감히 비교할 수도 없는 긴 역사만큼 인간과 함께해왔습니다. 짧은 역사를 가진 컴퓨터 게임 따위가 게임을 대표하기엔 여러모로 문제가 많죠. 컴퓨터의 발명이 게임의 역사에 많은 진보를 가져온 건 사실입니다. 귀찮은 룰 분석이나 계산도 대신해주고 게임에 필요한 참가 인원을 모으는 를 안 해도 게임 진행이 가능하죠. 하지만 반대로 게임을 즐기는데 컴퓨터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법은 없습니다. 그전에도 게임에 필요한 건 다 있었고 할 수 있는 것도 다 할 수 있었죠. 보드게임의 경우가 그렇습니다. 사전에 룰 숙지가 필요하며 때론 인간이 직접 복잡한 계산을 해야 하기에 많은 시간을 필요로 하지만 그것조차도 하나의 즐거움이죠. 보드게임 중 몇몇은 컴퓨터 게임에 많은 영향을 주기도 했기에 파고들면 정말 흥미로운 것이 많습니다. 러프 저스티스 84. 오늘 소개할 게임은 보드게임에서 모티브를 얻었다고 합니다. 게임을 플레이하는 동안 플레이어는 미니게임을 풀어갈 센스와 최소한의 비용으로 최대한의 성과를 얻어낼 수 있는 관리 능력, 그리고 주사위의 운이 필요하죠. 그런데 이 게임 세세한 부분이 아쉽습니다. 리뷰해봅시다. 범죄가 횡행하고 부패가 만연하며 치안은 망가지고 경찰은 무기력한 1984년의 도시 세네카. 세네카의 경찰이었던 짐 벨러는 정의를 추구했지만 이 도시는 정의로운 사람을 용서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가게 되죠. 짐이 갇혀있는 동안 도시의 상황은 더 최악이 됩니다. 결국 세네카시는 집행법을 공포하죠. 치안의 공백을 해결하기 위해 경찰 대신 사립탐정이 사건을 처리하고 범인을 체포할 권한을 준 것입니다. 그 사이 주인공 짐은 누명을 벗고 석방됩니다. 억울함은 풀었지만 망가질 대로 망가진 경찰직위로는 복귀할 수 없게 된 짐. 이때 마찬가지로 전직 경찰이었던 행크가 그에게 제안을 해옵니다. 사립탐정이 되어 다양한 의뢰를 받고 사건을 해결해달라는 것이었죠. 물론 세네카시의 수많은 사건들을 짐 혼자 맡을 수는 없습니다. 그렇게 짐은 행크의 사무소 의뢰를 받아 인맥으로 고용한 요원들에게 맡기는 역할을 하죠. 일거리를 받아서 하청을 준다. 간단하게 말하자면 인력사무소죠. 플레이어는 일거리를 받습니다. 그리고 일거리를 맡을 탐정을 배치하죠. 그냥 중간에서 사람만 배치하면 되는 적당한 일인 것 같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모든 의뢰는 실시간으로 진행되며 플레이어가 시간의 흐름을 조정할 수 있지만 자칫하면 눈뜬 채로 맡은 의뢰가 시간 초과되어 버릴 위험이 있죠. 하지만 더 큰 문제는 아무리 승산이 있는 의뢰라도 실패할 가능성이 넘친다는 겁니다. 이 게임의 의뢰를 해결하려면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주사위를 굴려서 해결하는 의뢰와 미니게임을 풀어서 해결하는 의뢰죠. 탐정들의 능력은 5가지입니다. 의뢰자는 의뢰 해결에 필요한 능력이 무엇인지 제시해오고 여기에 맞춰 능력이 높은 탐정을 보내야 하죠. 이 능력은 곧 의뢰에서 굴릴 수 있는 기본 주사위의 개수를 의미하거든요.
장비를 사거나 체력을 소모해서 주사위 개수를 늘리는 것도 가능해요. 하지만 장비 구매를 하려면 시간과 돈이 들고 많은 체력을 소모하면 일찍 퇴근해버립니다. 같은 탐정을 또 고용하려면 돈이 들기 때문에 여러모로 부담이 되죠. 어쨌든 몇 개의 주사위가 되었든 4 이상의 주사위 눈을 목표 개수만큼 채우면 의뢰는 성공합니다. 의뢰 난이도에 따라 필요로 하는 주사위는 늘어나죠. 탐정들이 여러 사건을 겪으며 성장하게 되면 원하는 능력치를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잘 성장한 탐정을 어려운 의뢰에 보내는 것이 기본 방식입니다. 하지만 노련한 탐정도 언제든 실패를 할 수 있어요. 바로 이 주사위 때문입니다. 다시 굴릴 기회를 3번이나 주는 데다 성공한 주사위는 저장해둘 수 있기에 처음 봤을 때는 만만해 보입니다. 그냥 처음부터 많은 주사위를 굴리면 어쨌든 4 이상의 눈이 나올 가능성은 한없이 높아질 터이니깐요. 하지만 그래서는 재미가 없죠. 페널티가 있습니다. 주사위 눈에는 성공과 실패가 있어서 이 조건에 맞는 눈을 만들게 되면 큰 이득을 얻거나 큰 손해를 보게 되죠. 많은 주사위를 굴릴수록 성공할 확률도 실패할 확률도 올라갑니다. 의뢰 난이도가 올라갈수록 대실패하는 경우의 수도 더 쉬워지죠. 이 페널티가 은근히 악랄합니다. 대실패를 하게 되면 돈이나 명성, 경험치 등을 내놓아야 하죠. 어느 걸 토할지는 선택할 수 있지만 어느 쪽이든 잃으면 곤란합니다. 돈은 말할 것도 없고 명성은 자칫하면 최대로 고용할 수 있는 탐정의 수가 줄어들 수 있으며 경험치를 빼앗겨서 탐정들의 성장이 더뎌지면 다시 키우기가 부담스럽습니다. 게다가 이 페널티는 의뢰 성공과 무관하게 바로 빼앗기는 것이기에 더 부담이 크죠. 그렇다면 주사위를 굴리지 않는 미니게임을 노리는 건 어떨까요? 아쉽게도 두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반드시 주사위를 굴리게 하는 의뢰가 더 많은 데다가 설령 미니게임을 선택했다 해도 이게 난이도가 오락가락합니다. 어떤 미니게임은 턱없이 쉽고 어떤 미니게임은 턱없이 복잡해요. 미리 튜토리얼을 해볼 수 있지만 그래도 적응하기 힘든 게임들이 제법 있죠. 체력 5를 소모하면 의뢰가 해결된 걸로 치는 친절한 요소도 있지만 이 체력 5가 은근히 부담되기에 넘기기를 남발하면 좋지 않죠. 탐정에 따라 의뢰 한두 번 하고 퇴근해버리는 불상사가 일어날 수도 있기에 잘 계산해서 선택해야 해요. 주사위 굴리기와 미니게임, 보드게임에서 종종 봐온 요소들이죠. 그렇게 이 게임 취향만 맞는다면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게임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찬찬히 도시를 둘러보면서 맡긴 의뢰 장소로 찾아가는 탐정들의 모습을 지켜보고 다음에는 어떤 의뢰를 맡길지 고민하다 보면 시간이 잘 가죠. 하지만 이런 게임성의 장점을 깎아먹는 점들이 있습니다. 첫째로 버그가 제법 있고 둘째로 인터페이스가 불편합니다. 제가 플레이한 것은 PC로 나온 인디게임을 콘솔로 이식한 버전이에요. 근데 키마로 움직이는 게임을 패드로 이식하는 과정에서 버튼 직관성이 꼬였습니다. 차근차근 적응하면 어떻게 익숙해질 수 있지만 그렇다고 해도 불편한 건 사실입니다. 여러 불편함이 있지만 가장 불편한 건 특성 부여입니다. 탐정 개개인의 능력이나 장비를 살펴보려면 세부 능력 버튼을 찾아가야 하는데 이게 팝업창에 가려져 있어서 내가 뭘 선택했는지 헷갈립니다. 게다가 각 탐정들이 3의 배수로 레벨업하면 고유 특성을 선택할 수 있는데 이 과정에서 무슨 문제가 있는지 일시정지해 놓은 게 풀려버립니다. 다른 탐정들에게 의뢰를 맡겨놓고 특성 좀 올리라 하다가 나도 모르는 새에 시간 초과로 의뢰를 실패하는 문제가 생긴다는 거죠.
그렇게 이 게임을 하시려면 아직 콘솔판보다는 PC판을 택하시는 게 더 합리적인 판단일 듯 합니다. 주사위의 장난질을 즐기는 분, 심플한 관련 게임을 좋아하는 분, 보드게임 특유의 느낌을 좋아하는 분들께는 이 게임을 추천합니다. 하지만 버그 때문에 게임이 꼬이면 불편하다고 생각하는 분, 천천히 생각하는 게임은 취향이 아닌 분, 불합리한 주사위의 운빨을 견딜 수 없다 생각하는 분들께는 이 게임을 추천하지 않습니다.